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머님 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
82세요.
80대 이제 초반이시고 허리가 안
음.
예.
좋으신 거죠?
예, 허리도 안 좋고 다리도 안 좋고 뭐.
네. 아유, 다리도 안 좋으시고 김욱호 원장님과 한번 통화 나눠보세요.
뭐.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안녕하십니까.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세요?
예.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요. 근데 다리가 너무 저려서, 예, 다리가 너무 저려서 지금.
아, 네.
어머니 다리가 저린 게 뭐 몇 년 좀 되셨어요?
지금 아픈 지는 뭐 10년도 넘었는데,
네.
네.
그동안 뭐 주사 치료를 몇 번 해봤어요.
네.
해봤는데도 뭐 그냥 했는지 말았는지 그렇고요.
큰 효과 못 보셨고.
음,
다리가 너무 저리고 뭐라 그럴까 쥐도 나고
네.
찌릿찌릿하시고.
예, 찌릿찌릿하고 뭐 이렇게 조이는 것 같고 막 너무 너무 아프거든요, 다리가.
어머님 다리가 저린 것도 10년이나 되셨어요, 혹시?
응, 응. 그렇죠. 예.
아, 다리가 저린 것도요?
그래서 다리는 양짝 고관절 수술을 관절 수술을 다 받았어요, 작년에.
네네네.
네.
받았는데 이제 지금 너무 아프다 그러니까 그 허리 수술을 해라 그래.
음,
그것도 시술도 했었거든요. 작년인가.
허리 시술이 어머님?
시술도 했었는데 그것도 또 하나만 하고 너무 요새는 너무 저리고
네. 네네.
아이고.
그렇지.
저리고 때리고 뭐라 땡기고 아파서
네.
어머님 예, 다리 저린 게 어머니 앉아 있거나 누워 있을 때 쉴 때도 다리가 저리세요?
다리가. 응, 응. 예, 앉아서도 아프고 서서도 아프고 누워서도 아프고 저려요.
음,
그렇게.
아이고, 큰일이네요, 진짜.
그럼 이게 주무실 때도 많이 불편하시겠네요, 어머님.
네.
그러면.
걷는 건 또 이게 다리 이게 관절 수술을 해가지고 걷는 건 조금 그래도 괜찮아요.
네. 근데 이제 다리 저린 것 때문에 수면 방해도 있을 것 같아요, 어머님.
네. 응. 예, 수면 방해가 많죠.
어머니 이게 당뇨는 없으시죠, 어머님?
당뇨는 없어요.
네네네.
그 혈압은 있어요.
예, 허리 주사 치료만 이제 1단계 치료만 많이 받으신 셈인데 이게 이제 다리 저린 게 걸을 때뿐만 아니라 가만히 쉴 때도 저린 거 이렇게 좀 좋은 신호는 아닌데요, 어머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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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척추 검사를 받으셨을 테고 협착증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맞나요?
예, 예,
어머님 이제 이게 신경들이 오래 많이 눌리다 보면 이제 아픈 걸 넘어서서 뭐 저리다, 시리다 이런 여러 가지 이상한 이제 느낌의 통증을 만들어내거든요, 어머님.
예, 예, 예,
그래서 요런 게 이제 쉴 때조차도 요런 증상이 생긴다고 한다면 1단계 치료만으로는 이제 더 이상 호전을 시킬 수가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어머님.
예, 예,
그래서 요즘은 이제 이전처럼 그런 꼭 수술적인 치료가 아니더라도 이런 2단계의 비수술적인 치료로도 어머님의 그런 증상을 좀 호전시킬 수가 있거든요, 어머님.
예, 예,
그래서 뭐 다니시던 병원을 가셔서도 좀 얘기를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기존에 가지고 계신 영상들을 챙기셔서 다른 척추 전문 병원을 또 몇 군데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가셔서 영상도 같이 보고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어머님한테 맞는 이런 2단계 치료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예,
그래서 이제는 1단계에서 벗어나서 2단계 치료를 받으셔야 되니까 좀 더 그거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좀 얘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님.
예.
네. 어머니 그 전에 허리 시술을 받아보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 시술명은 기억하고 계신가요?
아, 예.
어떤 시술인지?
뭐야, 그거, 이게 화면 봐가면서, 그 주사 놓은 거.
예. 어머니 그 이제 보통 어머님들께서 엑스레이나 이런 아니면 이제 어떤 경우는 이제 초음파를 보기도 하는데요.
예, 예, 예,
그런 이제 화면을 보면서 주사를 놓는 걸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예, 예, 예.
아니면 이제 꼬리뼈로 관을 길게 집어넣어서 치료하는 것도 이제 시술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응, 예, 그것도 해봤고요.
예, 맞아요, 어머니. 그게 이제 보통은 꼬리뼈라는 방법은 신경 성형술 아니면 풍선 확장술 같은 방법이고요.
꼬리뼈로 이렇게, 놓은, 응, 응, 응,
그리고 주사 치료를 받으셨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이제 요런 치료를 받으셨는데 이제 요걸 좀 벗어나야 돼요, 어머님.
예,
그래서 다른 치료가 또 있습니다, 어머님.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다니시던 병원도 괜찮고 아니면 다른 척추 전문 병원도 괜찮으니까 좀 더 다른 치료를 통해서 지금 느끼시는 증상을 좀 많이 경감을 시키시고 삶의 질을 좀 향상을
예, 음, 예, 예.
그쵸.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네.
어우, 요새는 이게 날씨 때문에 그런가 너무 저리고,
그쵸.
네네.
너무, 예,
비 와서 더 힘드실 거예요.
척추 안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날이 좀 우중충할 때는 또 이렇게 증상이 더 심해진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아.
그래서 더더군다나 더 미루지 마시고 다른 척추 전문병원도 괜찮으니까 좀 적극적으로 좀 치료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네, 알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목소리에 이제 고단함이 많이 녹아 계신 것 같아요. 이제 앉아도 아프고 일어서도 아프고 누워도 아프시다고 하셨는데요. 어머님 기존에 받아보셨던 주사 치료나 아니면은 간단한 시술보다는 최근에는 또 다른 새로운 2단계 치료법, 비수술적인 치료법들이 많이 나왔으니까요. 척추 전문병원을 찾으셔서 이런 부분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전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어머님 전화 연결 잘 됐습니다.
네.
네, 연세부터 여쭤보도록 할게요.
제 56년생 68세예요.
네, 60대 후반이시고 어디가 불편하신지 스튜디오에 김옥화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 통화 한번 나눠보실게요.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다른 게 아니고요.
네, 혹시 네네.
제가 소파에 앉았다 일어날 때 바로 걷질 못해요. 조금 서 있다가 걸으면은 이제 그렇게 허리가 좀 아파서
딱 일어날 때 허리가 아프단 말씀이시죠?
이제 소파에서 일어나서 바로 걷잖아요. 안 아프면.
네네.
네.
네.
근데 바로 걸을 수가 없고 조금 있다가 진정이 되면 걸어요.
가동 시간이 좀 걸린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러면
네네네.
네.
다른 동작일 때는 허리가 아프진 않으세요?
그냥 그럭저럭 뭐 다른 동작은 할 수 있어요.
상체 숙이는 것도 문제가 없고요.
네네.
음, 어, 그 식탁 의자, 이게 좀 딱딱한 의자 있잖아요.
네.
거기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는 어떠세요?
그럴 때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 소파에 앉으실 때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저는 지금 이제 허리를 딱 펴고 앉아 있는 셈인데요.
소파에 앉았을 때는. 네. 저도 제 등받이를 꼭 하고 앉아요.
소파에서도요.
네.
아, 근데 소파는 되게
쿠션 스톨 같은 걸 뒤에다 대고 앉아요.
그래도 이제 소파는 좀 푹신한 부분이 있으니까
네네.
그래서 꺼지는 느낌이 있죠.
이제 약간은 좀 몸이 좀 꺼지게 되긴 마련일 텐데요.
네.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네네.
근데 선생님 제가요. 한 10년 전에 모 대학병원에서 3번, 4번 협착 수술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관리를 계속
10년 전. 네.
10년 전이면 되게 어릴 때 받으셨네요.
받았어요. 네.
50대 때 받으셨네요.
50 중반에
예, 그렇죠.
네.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관리를 받았어요.
네.
그리고 이제 10년 지난 다음에 어느 날 갑자기 허리가 아파서 갔는데요.
네.
MRI를 찍자 그래서 찍으니까 요번엔 4번, 5번이 협착인데 수술할 정도는 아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기 동네 관할 쪽에 가가지고 저기 그 동네 관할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라 그러면서 약을 지어주셨는데 제가 더 진행이 되기 전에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이거 병을 좀 고치고 싶어서 네, 그래서 지금 저기 원장님 뵙고 전화 드렸어요.
네네. 네네. 음, 음, 음.
아, 전화 잘 주셨습니다.
제가 좀 질문을 할게요.
네.
네.
그 10년 전에 수술을 받으셨다고 그랬는데요.
네.
혹시 뭔가를 집어넣는, 나사못을 집어넣는 그런 수술을 받으셨어요?
아니요, 저기 3번, 4번에 양쪽 갈라지는데 그 살을, 그 굳은 살을 긁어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건 아니고요.
양쪽으로 갈라지는데.
그냥 이제 신경통로를 넓히기만 했다 이런 뜻이겠네요.
네. 네네네, 네. 근데 거기는 이상이 없는데 오히려 4번, 5번에 약간의 협착이 있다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뭐 척추는 워낙에 분절이 많기 때문에 어느 한 부위를 정리를 했다 그래서 다른 부위에 문제가 생기지 말란 법은 없거든요.
네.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이제 또 다른 부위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네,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상적인 다른 어떤 동작에서는 특별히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데 소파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만 지금 아프신 거잖아요.
네. 아무래도 뭐 나이가 있으니. 네네네.
그래서
소파에서 일어날 때 바로 걷지 못하고 조금 섰다가 걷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이게 이제 이 정도 증상은 이제 심한 증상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이제 척추가 안 좋을 때 이제 소파처럼 푹신한 의자, 이게 이제 몸이 이제 축 꺼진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일어나면 척추의 관절들이 이제 움직이면서 통증이 탁 유발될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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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 외래 오시는 분들한테는 가급적 허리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좀 딱딱한 의자에 앉는 게 좋다. 허리를 쭉 펴고 이제 그게 한 방법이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제가 이 방송 끝날 때쯤에 허리에 관련한 좋은 운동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네. 네.
평소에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또 꾸준히 해주시면 지금 4번, 5번에 생겨있는 협착도 진행을 더디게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지금 느끼시는 그런 통증들도 주변 근육이 강화되면서 똑같은 동작에서도 통증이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방송 끝에 제가 운동 알려드릴 때까지 좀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한 가지만 여쭤볼까요?
어쨌든 네네, 네네.
저기 유산소 운동, 걷기 운동은 어떻게 되나요?
유산소 운동, 걷기, 뛰기, 자전거 타기, 그리고 수영하기 등의 모든 이런 운동들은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꼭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그것과 아울러서 척추 주변의 근력을 강하게 하는 운동을 같이 하시는 것이 내 몸의 모든 부분들을 좋아지게 하는 것이니까 같이 해야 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머님 뭐 일단 소파 피하시는 게 좋고요. 운동 계속 하시면서 한 가지 더 첨언해 드리자면 척추 전문병원 한 군데를 딱 정하셔갖고요. 계속 건강검진 하듯이 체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 전화 연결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께서 전화 나누시면서 운동법 알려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화면을 보시면요. 허리에 도움이 되는, 등과 허리에 도움이 되는 운동인데요. 바로 누운 상태에서 배와 허리에 힘을 주시고요. 두 다리를 들고 버티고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10초 버티기도 힘드실 텐데 척추 주변에 근육에 힘이 생기기 시작하면 1분 버티는 것도 거뜬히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실천하시고요. 다음 화면 주시면요. 플랭크 운동이 되겠는데요.
네.
이런 여러 관절 부위에 통증이 없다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왼쪽에 보시는 기본 플랭크도 하시고 오른쪽처럼 변형된 플랭크도 하시면 이것도 역시 처음에는 힘들지만 꾸준히 운동을 반복하시면 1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운동들은 제가 외래에서 뭐 80대, 90대 환자분들한테도 꼭 하라고 말씀드리고 그걸 실천하시는 분들이 몇 개월, 1년 이렇게 지나면서는 힘도 많이 좋아진다 그러고 기존에 느끼던 통증도 많이 해결된다고 하셨기 때문에 오늘 통화하신 분들 이 두 그림을 잘 보시고요. 척추 운동을 평소에 꾸준히 많이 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꼭 좀 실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운동이라고 좀 우습게 여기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면 분명 달라진 본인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경외과 전문의 김욱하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